안녕하세요. 답십리 래미안위브 신화공인중개사 이현애입니다. 답십리 래미안위브는 5호선 답십리역, 2호선 신답역이 도보 약 5분에서 10분 거리에 위치하고 있고 총 2652세대 32개 동으로 이루어진 대단지 역세권 아파트입니다. 래미안위브 단지 중에서 전철역과 가장 가까운 거리에 위치하고 있습니다. 또한 래미안위브 3단지만의 장점이 있습니다. 바로 인공분수대가 있다는 것인데요. 여름에 단지 내에서 물놀이 할 수 있는 유일한 곳이 바로 래미안위브 3단지입니다. 그럼 현관에 들어오시면 바로 앞에 신발장이 보이시고요. 입구로 들어오시면 우측으로 대형 거울이 보입니다. 자, 그럼 작은 방으로 한번 가보시겠습니다. 네, 여기는 작은 방인데요. 기본적으로 여기는 붙박이장이 설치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창이 굉장히 크게 나 있죠. 여기가 지금 동남향인데요. 아침부터 햇살이 굉장히 많이 들어옵니다. 창이 커서. 그 다음 화장실을 보여드릴 거예요. 네, 여기는 이제 화장실인데요. 보실 것은 일단 욕조로 되어 있고요. 우리가 눈여겨볼 것은 이제 얼마나 관리를 잘했는지 이것만 일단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그 다음에는 거실과 주방을 보여드리겠습니다. 네, 여기는 거실인데요. 지금 여기 거실창을 보시면 지금 베란다 기준으로 남서향이에요. 그래서 일단 해가 굉장히 많이 들어오는데 아까 첫 번째 작은 방과 연결해서 그 햇살이 하루 종일 돌아가면서 들어오는 장점이 있고요. 그 다음에 이제 거실 크기를 한번 이렇게 쭉 둘러보시면 될 것 같고요. 그 다음 주방을 보여드리겠습니다. 네, 여기는 주방이에요. 싱크대 자체가 일자랑 약간 기역자로 되어 있어서 주부 동선이 편리하고요. 상부장, 하부장으로 수납장 공간이 굉장히 넓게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저 앞에 보시면 전기밥솥이랑 전자레인지 같은 걸 활용할 수 있는 장식장이 되어 있고, 왼쪽으로 보시면 냉장고를 설치하는 수납이 따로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이렇게 보시면 여기 문이 하나 보입니다. 여기가 세탁실이에요. 바로 문을 주방을 통과해서 있어서 동선이 편리합니다. 그리고 여기 지금 주방 창이 보이시죠? 이게 환기창인데 아까 보신 저 거실 창과 맞바람이 쳐서 환기랑 통풍이 굉장히 잘 돼요. 그래서 C타입을 많이 선호하기도 합니다. 자, 그 다음 안방으로 가보시겠습니다.
아, 네, 여기는 안방인데요. 지금 여기 창 보이시죠? 여기 베란다를 열면 빨래를 건조할 수 있는 건조대가 되어 있고요. 그 앞에 문이 하나 있습니다. 거기는 실외기실이라서 보관할 수 있는 물건들을 보관할 수 있는 공간도 충분합니다. 그리고 이제 들어와 보시면 여기 앞에 보시면 한 10자 농을 들어갈 수 있는 안방 크기니까 그거 가늠해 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그 다음 안방 화장실입니다. 네, 안방 화장실은 아까 공동 화장실에 약간 축소된 느낌, 그렇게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이제 작은 방 하나 더 그거 보여드릴게요. 네, 여기가 두 번째 작은 방입니다. 아까 첫 번째 작은 방은 붙박이가 기본으로 돼 있었는데 여기는 그게 없고, 그 대신 여기 앞에 문 보이시죠? 여기가 지금 대피 공간이에요. 여기가 이제 숨은 공간이나 똑같은데 오래된 물건들이나 캐리어나 뭐 이런 것들을 보관하기에 너무 편리하고 좋습니다. 좋아요, 알림 설정 꼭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